미국 메릴랜드 주지사가 경남을 공식 방문했습니다. 이날 박완수 경남도지사와 웨스 무어 메릴랜드 주지사 등은 경남도청에서 우주항공 비즈니스 라운드 테이블을 마련해 산업교육, 문화, 관광 등 분야의 협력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또 정기적인 실무협의체를 구성해 협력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양측은 특히 우주항공 산업협력을 중심으로 한 산업 파트너십을 강화하고 인공지능과 바이오 등 다양한 분야로 협력 범위를 넓히기로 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웨스 무어 주지사는 경남이 보여주는 비전과 협력 의지에 감명받았다면서 경남도와의 협력을 통해 더 빠르고 더 멀리 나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메릴랜드 주지사가 경남을 찾은 것은 지난 1996년 이후 29년 만입니다. 이번 방문은 지난 2023년 10월 박완수 경남도지사가 메릴랜드를 방문한 것에 대한 답방입니다. 경상남도와 메릴랜드는 지난 1990년 자매결연을 체결한 이후 올해 34년째 우호 관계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And the wonderful thing about today, it just represents another step on a longer journey of partnership that we will have. That having time for us to connect, to continue to build, and continue to dream together shows that the bond we have between our provinces and the bond we have between our countries is unbreakable.